더불어민주당은 7일 4.15 총선을 앞두고 소방안전 전도사로 알려진 소방관 출신의 오영환 씨를 영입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오영환 씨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인명구조와 화재 진압에 최선을 다하는 일선 소방관들의 이야기를 다룬 책 '어느 소방관의 기도'를 펴냈으며, JTBC의 TV 길거리 강연 프로그램 말하는 대로에 출연해 널리 알려진 인물입니다. 민주당은 이날 국회에서 이해찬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기자회견을 열고 영입인재 5호인 오씨의 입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오영환 씨는 2010년 광진소방서 19 구조대원으로 소방에 입문한 그는 서울 119 특수구조단 산악구조대와 성북소방서를 거쳐 최근까지 중앙119구조본부에서 현장 대원으로 활동해왔습니다. 세월호 사건 이후에는 광화문에 나가 소방공무원 국가직화를 외치며 1인 시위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강연과 홍보활동을 해오면서 청년 소방관에 더 잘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이해찬 민주당 대표는 오영환님에게서 국민의 안전을 위해 절실한 마음으로 일해온 공직자를 봤다면서 그의 절박한 마음, 민주당이 함께 나눠가지도록 하겠다면서 국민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은 민주당의 제1의 임무로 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